자요, 여러분요, 요약집이요. 요약집이요. 페이지 222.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주택임대차 보호법이요. 이렇게요. 제 주택임대차 보호법은요, 양이 상당히 많은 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해를 해야지 여러분들이 실제로 부동산 실무에서요, 이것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크게 이제 보면 다른 것들에 비해서 양이 상당히 많은 것이에요. 자, 보면 주택임대차 보호법 보세요. 자, 1절 보면 이 법은 주거용 건물의 임대차, 주거용 건물 줄 것이고, 이 주거용 건물은 이것이 어떤 건물이냐 중요하잖아. 아무튼 주거로 실지 용도가 주거로만 사용하시면 돼요. 거기다 써 미등기 무허가라도 무방. 주거용이면은 미등기 무허가라도 무방, 무허가 무방. 알겠죠? 민법에 대한 특례라고 되어 있죠. 민법에 대한 특례 줄 것이고, 민법에 대한 특례는 뭐냐면 이건 봐봐. 우리가 이러면요, 민법에는 뭐가 있냐? 민법에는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기 연체, 이기를 연체하면 소멸한다. 뭐죠? 소멸 청구를 할 수 있다. 소멸 청구. 그러면 민법에는 비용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 민법에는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 있다. 민법에는 지상물 매수 청구권이 있다. 이런 것들이 어디에 있냐? 민법에 남아있거든요. 그런데요, 여러분요, 주택임대차요. 이 주택임대차에는 이런 말은 없어. 이런 말은 없고, 주택임대차는 뭐가 있냐? 뭐 최소한 몇 년을 보장한다? 2년을 보장한다. 대항력이 있다. 대항력. 그 다음에 뭐가 있다? 우선 변제권이 있다. 그 다음에 최우선 변제권이 있다. 뭐 이런 것들만 주로 이렇게 규정하고 있거든요. 주택임대차는요. 그러니까요, 만약에요, 우리가 주거용 임대차죠. 주거용 임대차에 관한 것은 먼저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먼저 적용을 해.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지금 다퉈져 있는가? 그럼 주택임대차로 가는 거예요. 근데 주택임대차인데 집주인하고 지금 임차인하고 임대인하고 둘이 싸우고 있는데 이런 내용이 아니고 이건 비용이 있냐 아니냐. 뭐죠? 필요비, 유익비. 그 다음에 부속물 매수 청구, 지상물 매수 청구. 이게 지금 둘이 막 싸우고 있단 말이죠. 그런 경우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는 이런 규정이 있어 없어? 없죠? 없으면 이제 민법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민법을 뭐란다? 일반법이라고 하고 이것을 특별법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주택에 관해서 둘이 지금 싸우고 있잖아요. 임대인과 임차인 싸우죠? 그럼 주택, 주거용 건물에 관해서 임대인과 임차인과의 다툼이 있으면 먼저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먼저 펴. 둘이 지금 싸우고 있는 것이 그 법에 나와 있는가 봐. 그럼 주택임대차 보호법 나와 있으면 그 법으로 해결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눈 씻고 봐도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아무런 내용이 없어. 그러면 그때는 뭐로 간다? 그때는 민법으로 간다 이 말이죠. 그것을 뭐로 간다? 민법을 일반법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민법보다 더 먼저 적용하죠. 먼저. 그것을 뭐한다? 특별법 우선의 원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적용 범위요. 이 법은 주거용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의 임대차에 적용한다. 그런데 임차주택의 주거, 주택의 일부가 주거 외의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도 또한 같다. 이렇게 됐죠? 이것을 뭐다? 그다음 맨 끝에서 겸용 건물, 이렇게 겸용 건물. 자, 겸용 건물 여러분요. 두 가지만 먼저 얘기할까요? 여기 봐요. 여러분 다방이 있어, 다방. 다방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 여기가 여기서 이만큼, 여기서 여기가 홀이야. 다방 홀. 홀이고요. 여기 하면 주방이에요. 우리 커피 같은 거 끓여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요 방이 있어요. 이렇게 방. 그런데 이 건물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있기 전에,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있기 전에 이 건물이 경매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상가로서는 보호를 못 받으니까 이 사람이요, 주거라도 보호를 받으려고, 주거, 주택임대차. 그래서 여기 주방이 있고 여기 방이 있으니까 이건 주택임대차 보호법으로 보장해 달라 이렇게 했단 말이죠. 판례가 말했냐, 이것은 주거용 건물의 일부예요, 상가 건물의 일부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상가 건물의 일부일 뿐이지. 그래서 이것은 전체적으로 뭐에 해당한다? 아무리 잠자는 방이 있어도 전체적으로 어디에 해당한다? 주거에 해당한다. 아니죠. 상가에 해당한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요. 다방 있죠? 아니요. 여인숙. 여인숙에 방이 10칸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한 칸을 내실로 사용했단 말이죠. 그러면 9칸을 영업용으로 썼다 이 말이죠. 그런데 또 뭐죠? 여인숙이 또 경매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방 한 칸 쓰고 있으니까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의해서 우선변제권 달라 또 주장을 했단 말이죠. 판례 말이냐. 이것은 주거용 건물의 일부가 아니고 상가 건물의 일부를 주거로 쓰고 있죠. 이런 경우는 전체로 물어본다, 상가로 본다 이런 말이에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요. 적용 범위 이렇게 해가지고, 자, 1번 보세요. 1번의 기억. 주거용 건물에 해당하는지 여부, 거기 주고. 주거용 건물에 해당하는지, 그것은 두 번째 끝에 실지 용도, 이렇게. 실지 용도. 이러면 지금 봐요. 지금 이 건물 있죠? 이 건물이 지금 주거용이에요? 상가용이에요? 상가용이죠? 그런데 이것이 만약에 임대차 계약 체결할 당시에요. 이것을 내가 여기다가, 여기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아가지고 방이 원룸이 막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주에 와가지고 이것을 막았어. 원룸으로 만들었어. 원룸으로 만들어가지고 내가 이것을 주거의 목적으로 임대를 줬다 이 말이죠. 그러면 건물의 공부상 건축물 대장에는 뭐라고 돼 있죠? 상가라고 돼 있겠죠? 실제로는 지금 뭐로 쓰고 있다? 주거로 쓰고 있죠? 그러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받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그것이 어떤 용도로 쓰고 있냐? 그 건물이 무허가 미등기하고 관계없어. 이런 보면 우리가 여러분요, 옛날에는 주차장 확보가 상당히 문제였잖아요. 건물을 지면요. 그런데 땅은 얼마 안 되는데 주차장을 여기다 외부에다 주차장 하나 되면 건물이 너무 적어지잖아요. 그럼 보통들은 이렇게 옥내 주차장 이렇게 해가지고 1층에다가 옥내 주차장을 이렇게 하나 만들고 주차장 하나를, 그 다음에 2층, 3층 이렇게 건물을 올린단 말이에요. 그럼 건물 면적이 좀 더 커지겠죠. 그러면 옥내 주차장인데 이 옥내 주차장 한 구청이나 이렇게 동사무소에서 한 신축하고 나서 한 1년이나 2년이나 보면은 검사가 나온지 몰라도 그 이상 되면 또 검사가 안 나와. 그럼 보통 이렇게 어떻게 한다? 이걸 그냥 창고로 쓰는 사람도 있고, 창고로. 주차장인데 창고로 쓰면 돼, 안 돼? 안 되잖아요. 그런데 좀 시간이 흐르면은 아예 그냥 여기를 막아가지고 원룸으로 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방 빌려주는 사람도 있어.
무슨 말 알겠죠? 그럼 이거 원래 용도가 뭐예요? 주차장이잖아요. 그런데 실제 지금 뭐로 쓰고 있죠? 주거로 쓰고 있죠. 그럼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받는다 이 말이죠. 무슨지 알겠죠? 그것을 얘기해요. 자, 그 다음에 니은. 니은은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적용되려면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를 기준, 줄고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를 기준으로 해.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거 봐봐. 지금 현재 이거 뭐예요? 이거 주택용 주거예요? 상가예요? 상가죠. 강의 학원이니까. 그런데 내가요, 맨 처음에 계약할 때 학원을 한다고 계약을 했거든요. 그런데 옆에서 자꾸요, 이게 원룸이 지금 부족하니까 빨리 원룸으로 개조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에요, 학원을 때려 엎고요, 여기다가 주거용으로 만들어가지고 원룸을 줬다 이 말이죠. 그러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적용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면 안 된다. 우리가 상가용이 주거용으로 보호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처음 계약을 할 때부터 그것이 어떻게 해야 돼? 상가 또는 주거로 사용해야 돼. 처음에는 상가였죠. 그래서 중간에 주인하고 합의도 없이 자기가 임의대로 개조를 했죠. 그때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못 받아요. 그럼 만약에 적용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 새롭게 내가 이것을 주거의 목적으로 이것을 용도 변경해서 하겠다. 새롭게 계약서를 써야죠. 그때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받는다 이런 말이에요. 알겠죠? 그 다음에 디귿은요. 디귿은 뭐냐면 여기 보면 건물에 관하여 아직 등기를 마치지 아니하였거나 등기가 이루어질 수 없는 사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거기까지요. 여러분 이거 뭐죠? 미등기죠? 미등기 무허가 건물 이 말이죠. 이 말이. 미등기 무허가 건물도 적용 대상이 될 수 있다. 실지 용도가 뭐면 주거용이면 이런 말이죠. 자, 오른쪽이요. 우리가 말은 주거용 건물의 임대차라고 이렇게 했잖아요. 말은 주거용 건물의 임대차인데 우리 좀 이따 보면 알겠지만 법의 적용 대상을 줄고 대지를 제외한 건물에만 한정하는 취지는 아니다. 알겠죠? 좀 이따 우리가요 계속 나오니까 여기서 지금부터 설명을 해요. 참 신기하게요. 여러분 봐. 우리 주택임대차 보호법, 여러분 지금부터 주택임대차 보호법은요 이것저것 다 내용을 다 내요. 좀 있으면 뭐 저당권 나오고 별로 게 다 나와. 상당히 공부하기가 까다로운 학문이 여기 주택임대차 보호법이요. 읽으면 별것도 아닌데 설명하려면 아주 이것저것 온 동네가 다 필요해. 여기 보면 이렇게 토지가 있고 이렇게 건물이 있죠. 이 건물의 을이 저당권이다. 저당권. 그럼 저당권 그러면 어떻게 돼요? 건물의 저당권이죠? 그러면 이 저당권은 어디에 미쳐요? 건물에만 미쳐요. 건물에만 저당권이 미치잖아요. 그런데 토지하고 건물이 경매가 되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건물에만 저당을 잡았기 때문에 건물의 경매에 대해서만 우선 변제를 받아. 건물의 경매에 대해서만 우선 변제를 받는다고. 대지의 경매에 대해서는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만약에요, 대지만 저당을 잡았다? 그러면 대지의 경매에 대해서만 돈을 받아요. 그런데 이놈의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특이해가지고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된단 말이죠. 여기요 이렇게 갑의 토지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갑의 건물이 이렇게 있잖아요. 응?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냐? 여기 보면 이 건물하고 이렇게 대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건물에 대한 뭐가 있다? 여기가 임차인이죠? 이 임차인은요, 건물에 대한 경매에 대해서만 돈을 받는 것이 아니고 건물하고 대지의 경매대금 전부에서 돈을 받아요. 참 특이하죠.
알겠죠? 그럼 만약에 이 건물이 미등기나 무허가죠. 그러면 일단 건물은 경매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대지만 경매되겠죠? 대지만 경매되면 그 대지에 경매되면서 돈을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토지하고 건물이 같이 경매가 됐어. 같이 경매가 되는데 어떤 이유로 건물은 경매가 취하가 되고 대지만 경매가 됐단 말이죠. 그러면 대지에 경매되면서 돈을 받는 거야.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또 어떤 경우냐? 만약에 맨 처음에 토지와 건물의 소유가 동일할 때 임차인이에요. 그런데 나중에요, 대지의 소유자가 바뀌어. 대지의 소유자가 중간에 바뀌어. 누구로? 이렇게 대지 소유자가 병으로 바뀌어. 병으로 바뀐 상태에서 경매가 됐어. 그래도 대지에 경매되면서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요, 처음부터 병의 토지 위에 건물이 있어. 갑이요. 그래가지고 임대를 했어. 이럴 때는 병의 대지에서는 뭐죠? 우선 변제를 받아 못 받아? 그것은 안 돼. 그건 안 돼. 알겠죠? 그 다음에요, 우리가 이제 보면 뭐냐면, 이 건물이요. 맨 처음에 이 건물이 상가의 건물, 상가 건물이었어. 상가 건물이요. A라고 하는 사람이 근장이 있어. 근저당. 근장 2월 1일. 그런데 이 상가가요, 나중에 이것이 주거용으로 바뀌어. 주거용으로. 언제요? 4월 1일 날. 4월 1일 날 이것이 주거로 바뀌어. 주거로 바뀌어가지고 여기 B요. B가 임차인이 있어. 이 임차인이 소액이란 말이죠. 그럼 소액 임차인하고 근저당권 중에서 누가 더 우선해서 건물에 경매되면서 돈을 받을 것인가. 이게 문제가 됐단 말이죠. 아까 우리 말했죠? 주거용 건물은 주거용으로만 사용하시면 되고, 미등기, 무허가 건물, 그 다음에 아까요, 또 뭐죠? 뭐죠? 주차장 공간도 변형해서 사용하는 거 다 보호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주거용 건물이란 것은 그것이 맨 처음에 상가이냐 뭐냐 필요 없어. 현재 주거일 때 이 사람이 임차인이냐 이 말이죠. 그러면 임차인이면 이 사람이 최우선 변제, 이 사람이 근저당권자 더 먼저 우선해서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요, 뭐가 문제가 되냐면 여기서 이렇게 있으면 갑의 토지 있죠. 토지의 의리요 저당권이 있어. 토지의 의리 저당권이 있고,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다 건물을요, 3월 1일 건물을 신축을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요, 여기 A라는 사람이요, 여기 4월 1일, 4월 1일요, A라는 사람이 임차인으로 들어왔어요. 임차인으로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경우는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이제 또 문제가 되죠. 어? 이런 경우요. 여기 지금 뭐가 됐죠? 저당권 이렇게 있잖아요. 저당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저당권이 토지에 대해서 저당권이 먼저 있죠? 그러고 나서 건물을 건축했죠. 그러면 이 토지 저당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토지에 대한 경매 대금에서는 돈을 못 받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요, 이것을 구별하면 <clears throat> 특이하게 주택임대차 보호법이라고 하는 것은 대지하고 건물의 경매대금을 포함한다 이 말이죠. 처음에는 대지하고 건물이 동일한데 여기에 임차인이다. 이 임차인은 이 건물이 미등기든 무허가든 관계없이 나중에 토지 소재가 바뀌더라도 토지하고 건물의 경매대금 전체에서 돈을 받을 수 있다.
토지와 건물이 같이 경매했는데 건물에 대한 경매는 취하되고 토지만 경매가 됐다. 그래도 건물에 대한 경매대금에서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다. 알겠죠? 그런데요, 상가 건물인데 상가 건물에 저당권이 있었어. 그리고 이 상가가 나중에 주거로 바뀌어. 그러든지 말든지 일단 이 건물이 주거용으로 현재 사용하고 있죠? 그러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적용이 된다. 따라서 소액 임차인은 그 전에 있었던 저당권보다 더 우선하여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다. 그런데요, 대지 위에 건물이 없었어. 대지 위에 건물이 없는데 여기에 저당권이 있어. 그리고 건물이 건축했어. 이런 경우는 대지에 대한 저당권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대지에 대한 경매대금에서는 건물의 임차인은 보호받아 못 받아? 받지 못한다 이 말이죠. 무슨지 알겠죠? 그래서 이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시험에 자주 나온단 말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요, 거기 보면 니를 보면 주거용 건물의 임대차라고 하면 같은 법의 적용 대상을 대지를 제외한 건물에만 한정하는 취지는 아니다 이런 말이죠. 건물만 한정하는 취지는 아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여러분요, 거기 보면 세 번째 쪽 봐봐. 대지 및 건물에 관한 경매를 신청했다가, 됐죠? 대지와 건물을 경매를 신청했다가 바로 그 옆에 건물에 대한 경매 신청만을 취하했다. 취하했다 할지라도 그 바로 밑에 대지에 대한 낙찰대금에서 맨 끝에 우선하여 변제받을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이렇게. 자, 미등기요. 이런 우리가 보면 미등기 전세라는 게 뭐예요? 우리가 전세권은 물권으로서 반드시 등기가 되어 있어야 돼. 그런데 등기가 되어 있지 않는 전세권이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전세금만 주고 등기하지 않고 월세를 안 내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우리 가끔 하다 보면 너 전세 사니? 그러면 응. 그러면 등기됐니? 그러면 등기 안 됐다고 그래. 등기는 되어 있지 않는데 뭘 한다? 그래서 월세를 내지 않고 사는 사람이 있죠. 그걸 채권적 전세라고 그래. 미등기 전세라고 그래. 그런 경우로 우리는 뭘 한다? 그것을 임대차하고 동일하게 보는 거예요. 뭐하고 동일하봐? 임대차. 그래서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적용이 돼요. 그 다음에 이러면 3번 법인이라고 되어 있나요? 그럼 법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봐봐, 우리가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몇 가지를 지금부터 설명을 해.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보면 첫 번째 뭐가 있냐? 대항요건이 있어. 대항요건. 대항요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요, 매각대금이죠? 이런 경매대금이에요. 매각대금, 경매대금에서 뭐란다? 우선 변제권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우선 변제권. 그 다음에 뭐가 있다? 여기요, 최우선. 최우선 변제권이다. 이런 것이 있단 말이죠. 우선 변제권, 우선 변제권, 최우선 변제권 이렇게요. 여러분요, 우리가 이제, 여기는 대항력이라고 할까요? 대항력이 있다. 대항력. 대항력이 있다. 대항력은요, 여기서 뭐가 있냐? 주택의 인도, 주택의 인도, 주택의 인도 플러스 전입신고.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익일, 익일 오전 몇 시부터? 0시, 0시부터 대항력이 발생하죠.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이것을 대항요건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대항요건. 알겠죠? 그래서 주택을 인도받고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 그 다음날 0시부터, 그러니까 내가 오늘 전입신고를 했죠? 그러면 내일이요, 오늘 지금 7시 44분이잖아요. 한 서너 시간 있으면요, 그 다음 빵빵 0시가 되죠? 0시부터 대항력이 발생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런데 여기 우선 변제권은 뭐냐면 경매대금이 나오면 경매대금에서 배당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배당을 받을 때 여기 우선 변제권 있고 최우선 변제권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우선 변제권은 뭔다? 우선 변제권은 이런 대항요건이죠. 대항요건. 대항요건에다가 확정일자를 받아야 돼요. 확정일자요. 확정일자. 최우선 변제는 먼저요. 경매 개시등기. 개시등기 전까지, 경매 개시등기 전까지 뭘 한다? 대항요건. 대항요건을 하고 그 다음에 뭘 해야 한다? 소액임차인. 소액임차인이 돼야 돼. 그래서 소액임차인. 여기서 공통적인 게 뭐냐? 여기서 공통점을 보면 여기 대항력에는 뭐가 있죠? 주택인주와 전입신고가 있죠? 여기도 뭐가 있다? 대항요건. 이게 바로 대항요건이거든요. 여기도 대항요건이죠? 대항요건이라는 것은 간단히 말하면 신고를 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전입신고가 없으면 대항력이든 우선변제든 최우선변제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주택임대차는. 그래서 주택임대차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전입신고예요. 전입신고가 없고 전출해버리죠? 그러면 아무런 권리가 인정받지 못해요. 그러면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 확정일자라고 하는 것이죠. 확정. 이 확정일자라고 하는 것은 확정이라는 말의 뜻이 뭐냐면 이런 것이에요. 이런 우리가 보면 등기는요, 전세권 등기라든가 저당권 등기는 어떻게 돼 있죠? 그건 등기부에 딱 등기가 돼 있죠? 전세금 얼마, 채권 얼마 딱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임대차 계약은 채권이잖아요. 채권은요, 특정인과 특정인 두 사람 간의 문제잖아요. 채권은 두 사람 간의 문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보증금이 얼마인지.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요? 내가 보증금이 4천만 원인데요. 경매가 딱 되니까 뭘 간다? 집주인한테 가지고 사자 앞에다가 일자 하나 쓰재. 그럼 얼마가 돼? 1억 4천이 되죠. 그래가지고 그럼 어떡하냐 그랬더니 1억이 더 나오면 너하고 나하고 둘이 반띵하자. 반절씩 나누자. 그러면요, 임차인은 손해볼 일이 있어 없어? 없지만 문제는 뭐죠? 다른 제3자들은 이익이다 손해다? 손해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전세권이나 저당권이나 근저당권 같은 것은 피담보 채권액이라든가 전세금이 등기부에 딱 게시가 돼 있어가지고 누구나 그걸 알 수 있지만 임대차 계약서는 임대인과 임차인 두 사람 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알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나중에 사후에 무슨 문제가 있으면 보증금을 증여하고 감액할 수 있어 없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뭐죠? 보증금을 움직이지 마라 이 말이죠. 보증금을 마음대로 바꾸지 말라 이 말이죠. 보증금을 확정시켜, 그걸 확정일자라고 그래. 알겠죠? 보증금을 마음대로 바꾸지 마라 이 말이죠. 그것을 보증금을 확정시켜. 그걸 확정일자라고 그래. 그러면 이 확정일자는 어디 가서 받는다? 확정일자 부여기관이라고 해가지고 주민자치센터라든가, 그 다음에 뭐 구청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디죠? 법원이라든가, 등기소라든가, 등기소. 여러분들 판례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전세권 등기를 하기 위해서 전세 계약서를 가지고 가면 거기다가 뭐죠? 접수 도장을 찍거든요. 접수 도장. 그러니까 전세권 등기가 신청이 됐다. 도장을 이렇게 딱 찍는단 말이죠. 그 접수인을 뭐로 봤다? 확정일자로 봐줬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것도 확정일자로 봐줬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등기소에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공증인 사무소. 이러면 뭐죠? 변호사 보면 공증이라고 써있죠. 공증. 빨갛게 공증하고 써있죠? 그게 바로 공증인 사무실이거든요. 거기에서도 받아도 돼. 확정일자는. 근데 확정일자는 언제냐? 우리가 대항력은 그 다음날 0시부터 효력이 발생하죠? 확정일자는 그날부터 발생하는 거예요. 도장을 박는 날부터. 그 다음에 여기요. 여러분, 최우선 변제는 대항요건이고 소액이야 돼. 여기서 소액이라는 것은 뭐죠? 소액. 여기서 소액이라는 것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 있어. 먼저 서울시. 서울시하고요. 그 다음에 인천시. 인천시하고요. 과밀억제권이야. 과밀. 이런 과밀억제권이라는 것은 그 지역이 좋은 지역이에요? 나쁜 지역이에요? 아니요. 과밀억제권역은 아무래도 발달은 돼 있겠죠. 숨쉬기는 골치 아프죠. 알겠죠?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여러분 이렇게 보면 돼요. 서울역, 서울의 지하철 있죠? 지하철? 지하철이 뭐란다? 과밀억제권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알겠죠? 콩나물 시루죠? 그러니까 단위 면적당 차지할 수 있는 면적이잖아요. 그걸 넓다는 거 좁다는 거예요. 과밀이라는 것은. 오밀조밀하니까 좁다 이 말이잖아요. 숨쉬기가 곤란하다. 그러니까 어때요? 옆에 사람 담배 피우면 담배 연기 내가 다 마신다 이 말이죠. 이걸 과밀억제권역이라고 그래요. 간단히 얘기하면. 그러면요, 여기 인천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요, 광역시. 광역시하고요. 광역시하고, 그 다음에 빅포가 있죠? 빅포. 어디가 있죠? 여기서 나 경기도 광주. 어디? 용인. 좀 더 가. 안산, 안산. 뭐죠? 김포. 다시 경기도 광주. 그다음 어디? 용인. 안산. 김포. 알았죠? 여기요. 영동고속도로 타고 쭉 가면 돼. 그렇죠? 김포에서 용인으로, 안산에서 어디로? 아니다. 광주에서 용인으로, 그 다음에 안산에서 김포로. 알겠죠? 그 다음에 빅포. 그 다음에 여기가 세종시 하더라. 세종시. 세종시. 그 다음에 기타. 기타가 뭐죠? 강원도 원주시. 경상북도 포항시. 뭐 전라남도 어디, 막 이런 것들. 알겠죠? 그것을 기타 지역이라고 그래요. 자, 그럼 서울시는 얼마죠? 서울시는 얼마냐면 1억이죠. 1억. 여기는 얼마? 8천. 여기는 얼마? 6천. 여기는 얼마? 5천이야. 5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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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는요? 여기는 1억에서 얼마? 여기서 3,400. 3,400. 여기 얼마? 2,700. 2,700. 여기는 얼마죠? 여기는 광역시죠? 광역시니까 여기는 2,000이 되겠죠? 2,000. 여기는 얼마가 됐죠? 1,700 이렇게. 1,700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해서 보면 이걸 뭐냐? 이것을 보증금이라고 그래요. 보증금. 보증금 중에서 이것을 우리 뭐란다? 일정액이라고 그래요. 일정액. 그래서 뭐라 하냐면 보증금 중 일정액. 그러면 이것을 뭐냐? 뭐죠? 이건 8조인데요. 8조. 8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데 최우선 변제 또는 소액 임차인 똑같아. 최우선 변제, 소액 임차인, 주택임대차 보호법 8조. 알겠죠? 다른 말로 하면 보증금 중 일정액 이렇게. 이 말이 다 똑같아.
그래서 여러분 서울에서는 최고 얼마까지? 3,400까지 보증한다. 만약에 내가 서울에서 보증금이 3천만 원이야. 그러면 얼마까지 받는다? 3천만 원만 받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것은 이제 얘기하는 것이죠. 이거 이제 전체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보는 것이잖아요. 자, 그럼 한번 봐. 그런데 이런 봐봐. 3번 법인이죠. 이런 법인을 봐봐. 법인. 이걸 우리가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하려면 전입신고를 해야 돼. 전입신고. 그런데 법인은 전입신고를 한다, 안 한다? 안 하죠. 법인은 주민등록번호가 있어, 없어? 없잖아요. 그래서 원칙적으로 법인은 보호받지 못해요. 원칙적으로 법인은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적용받지 못해. 그런데 그 밑으로 봐봐. 예외적으로 어느 경우는 되느냐? 어느 경우는요? 여러분요. 시행령 봐봐. 시행령. 시행령 1조 2에서 보면 1호. 1호에 보면 뭐야? 주택, 한국토지주택공사. 한국토지주택공사 있죠? 그러면 토지는 뭐죠? 랜드죠? 주택이 뭐죠? 하우스죠? 그래서 LH공사라고 그래요. LH공사. 한국토지주택공사를 LH공사. 그 다음에 2호는요. 맨 끝에 뭐라 하죠? 주택사업을 목적으로 설립한 지방공사. 주택사업을 목적으로 한 지방. 여러분도 원주도 원주지방공사 없어요? 아마 있을 건데요. 있죠? 그래서 용인지방공사 같은 경우는 상당히 활발하게 해요. 알죠? 그래서 그런 데는요. 이런 데는 이제 어떻게 하냐. 이렇게 봐봐. 이런 우리 무주택 서민 있죠? 무주택 서민이라든가 모자가정이라든가 이런 경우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그 사람들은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힘을 마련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돈이 없잖아요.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하냐. LH공사라든가 지방공사에서 일정한 뭐죠? 다른 데 아파트를요, 임대를 해. 아파트라든가 뭐 빌라 같은, 특히 빌라 같은 경우. 아마 LH공사 같은 경우는 그 건물을 빌리면요, 자기네들이 다 리모델링 해요. 그래서 기간이 장기로 계약을 해. 보통 한 10년 뭐 이렇게 기간 할 거예요. 7년, 10년 이렇게. 이렇게 계약을 해가지고 자기네들이 다 리모델링 해. 그리고 나서 자기네들이 그것을요, 다시 무주택 서민이라든가 모자가정한테 싸게 줘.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돌아가지고 그런 집을 구하려면 3천에 50 정도, 80 정도 이렇게 줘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LH공사가 그것을 빌려가지고 리모델링 가지고 뭐죠? 무주택 서민한테 1,000만 원에 25만 원 이렇게 주죠. 10만 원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원래는 LH공사는 법인이죠. 그러니까 법인이 건물의 소유, 건물주하고 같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법인은 보호를 못 받잖아요. 그런데 우리 법에서 특별하게 LH공사라든가 지방공사라든가 중소기업 있죠. 중소기업의 경우에 법인이 건물을 빌리고, 그 다음에 중소기업의 직원이 전입신고를 하거나 LH공사나 지방공사가 건물을 빌리고, 그 다음에 모자가정에 있는 사람이 가서 들어가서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 그 전입신고를 누구의 전입신고를 봐줘? LH공사 전입신고를 봐준다 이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보호가 된다 안 된다? 된다. 이렇게 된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요 가끔 이제 있다 보면은 건물 같은 거 이렇게 보면은 LH공사 같은 데서 아마요 콜이 올 수 있어요. 혹시 임대를 줄 수 있냐 이렇게.
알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건물을요, 건물을 자기네들이 싹 리모델링 하죠. 자기네들이 다 뭐죠? 가지고 있으니까 LH공사도 다 뭐죠? 그 건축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다 자기네들 돈으로 다 리모델링하고, 그 다음에 몇 년 동안 장기적으로 이렇게 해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주고, 또 그 사람들이 돈이 없으면 계속 살고 살면 되지만 돈이 있고 어느 정도 자리 되면 또 나가고, 그럼 또 다른 사람이 또 순보를 딱 정해놨다 다른 사람이 또 들어오고 이렇게 한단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뭐냐면 LH공사가 하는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 사망 밑에 사망 동그라미 3, 동그라미 3 돼 있죠? 중소기업 이렇게 중소기업 그렇게 돼 있죠? 세 가지. 다시 어디 어디? 그러니까 여러분요, 우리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법인은 원칙 원래 안 돼. 되는 것은 어디다? LH공사. 그 다음에 주택사업을 목적으로 하는 지방공사. 어디? 중소기업, 중소기업 기본법에 해당하는 중소기업 이렇게 이 세 가지는 보호받을 수 있다. 자, 그 다음 장이요. 일시사용이라고 되어 있나요? 여러분 일시사용이 뭐예요? 우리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최소 최단 기간을 몇 년을 보장하죠? 2년을 보장해요. 2년. 그리고 우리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처음부터까지 보면 다 월세하고 관계가 돼. 그러니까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단기 일시적이라는 건 뭐냐면 모텔에서 며칠 잠자는 거잖아요. 이런 경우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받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작년에 나온 지문이란 말이죠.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는 주택임대차 보호법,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말이죠. 자, 그 다음에 대항력이라고 나와 있나요? 지금 얘는 봐봐. 우리가 이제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주택임대차 보호법 대부분의 것을 차지하는 것이 뭐냐? 여기 거의 대부분 차지하는 것이 대항력이에요. 대항력. 거의 여기서 보면 여러분요, 책을 한번 보면 244에서 보면 쭉 보면요, 어디까지냐면 대항력이요. 대항력이 229페이지까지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여러분 잘 알아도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이 없다 이 말이죠. 이것만 알아도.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거든요. 알았죠? 그러니까 이걸 공부해야 하는데 이게 시간이 좀 많이 걸리죠. 이것만 끝나면 그 다음부터는, 그 다음에 이제 우선변제권인데 우선변제권은 대항력을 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대항력 여러분 그건 아니에요. 우리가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한 번 들으면 누구나 다 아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주택임대차하고 집합건물은 한 번 딱 들으면 다 아는 것들. 알겠죠? 그것을 얘기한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요, 우리가 이제 대항력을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잠깐요, 쉬었다가요, 여러분요, 대항력을 잠깐 오래, 오래 설명을 해야 되거든요. 잠깐 쉬었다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